서울 최초의 시립수목원인 푸른수목원에 도서관이 들어섭니다. 내년 상반기에는 문을 열 전망인데요.
수목원 내에 조성되는 만큼 자연 친화적인 설계가 특징입니다. 보도에 이재용 기자입니다.
항동 푸른수목원에 도서관이 건립됩니다. 연면적 구백팔 제곱미터 규모로 일 층엔 어린이 자료실과 북카페, 시청각실과 전시실이 계획돼 있습니다. 이 층엔 일반 자료실과 열람실, 미디어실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여기 건축에는 총 오십일억 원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학생들한테도 아주 좋은 그런 도서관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도서관의 건축 기본 설계는 코엑스와 명동성당 등을 설계한 김원 건축가와 성공회대학교의 기부로 완성됐습니다. 도서관은 수목원의 공간과 조화를 이루는 자연 친화적인 설계가 특징입니다.
숲속에서 책을 읽는 분위기, 그거를 제일 신경을 많이 썼죠. 도서관 안의 이 활동은 가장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도록 그런 구상을 했습니다. 이 옥상에는 지역의 노인분들이 와서 또 즐길 수 있는 앞으로 이제 그런 운영이 될 겁니다. 설계를 그렇게 했으니까.
자연 속 힐링과 마음의 양식을 줄 푸른수목원 도서관은 내년 상반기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